공자에게 듣는 미움 받지 않고 외롭지 않게 사는 법. 논어에는 타인에게 미움받는 일곱 가지 유형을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공자가 미워한 사람은 타인의 나쁜 점을 들춰내는 사람, 낮은 자리에 있으면서 윗사람을 비방하는 사람, 용감하지만 무례한 사람, 과감하지만 융통성이 없는 사람입니다. 또한 자기의 편견을 내세우며 지혜롭다고 여기는 사람, 불손한 짓을 가지고 용감하다고 여기는 사람, 혹독한 말로 남을 공격하면서 곧다고 여기는 사람을 미워한다고 했습니다. 공자는 나이 사십에 미움을 보인다면 그것은 이미 끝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미움을 받지 않으려면 타인을 험담하거나 나쁜 점을 들추어 욕하지 않아야 합니다. 윗사람을 비방하지 않고 상대방에게 예의를 갖추어 대해야 합니다. 자신만 옳다고 고집부리지 않고 융통성을 발휘하며 편견을 내세우지 않아야 합니다. 상대방이 기분 나빠할 만한 불손한 행동은 삼가하고 혹독한 말로 상대방을 공격하지 않아야 합니다. 주변의 사람들이 저절로 모여들게 하려면 덕이 있어야 합니다. 단 하나의 덕이라도 있으면 됩니다. 공자는 덕이 있는 사람은 반드시 이웃이 있어 외롭지 않다고 했습니다. 덕을 열 개의 단어로 풀었으면 인애, 예지신, 자, 우공효, 용입니다. 인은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 상대 입장에서 생각할 수 있는 사람, 의는 바르게 행동하는 사람, 예는 예의를 지키는 사람, 지는 지혜로운 사람, 신은 어떤 일을 해도 믿을 만한 사람, 자는 아랫사람에게 자상한 사람, 우는 친구 간에 우정이 돈독한 사람, 공은 손윗사람에게 공손한 사람, 효는 부모에게 효도하는 사람, 용은 용기 있는 사람으로 이들이 덕을 가진 사람입니다. 덕이 있는 사람은 주변의 사람들이 저절로 모여들어 외롭지 않습니다. 꾸밈과 바탕이 모두 좋아야 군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외면보다 내면이 중요하지만 내면의 아름다움에 적절한 외면을 갖춘다면 이가 바로 진짜 군자입니다. 내면은 훌륭한데 외면이 그렇지 못하면 촌스럽고, 외면은 화려한데 내면이 뒤따르지 못하면 번지르르하게 보입니다. 내면과 외면의 조화로운 균형을 갖추어야 진정한 리더라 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인자의 삶이 좋습니다. 지자는 물을 좋아하고 인자는 산을 좋아한다. 지자는 동적이고 인자는 정적이다. 지자는 즐겁게 살고 인자는 오래 산다. 지자는 책과 배움을 가까이하여 지식이나 지혜가 많은 사람, 인자는 사람을 사랑하고 포용하며 용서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인생 전반을 지자로 살았다면 인생 후반은 인자의 삶을 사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세 사람이 길을 가면 그 중에 반드시 나의 스승이 있다. 그중 선한 자에게선 선함을 따르고 선하지 못한 사람을 보면 나를 고치면 된다. 세상 사람들 모두가 나에게 스승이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잘난 사람에게선 잘남을 배우고 못난 행동을 하는 사람을 보면 그를 반면교사 삼아 나를 고치면 된다는 것입니다. 욕먹는 게 싫으면 욕하지 말라. 자공이 물었다. 평생토록 실천할 만한 한마디 말이 있습니까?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그것은 서라는 말이다. 자기가 바라지 않는 것은 남에게 베풀지 않는 것이다. 서는 사자성어 역지사지로 바꿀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위치에서 생각해 보라는 뜻입니다. 자신의 내적 성숙함을 인정받을 수 있는 단 한 글자가 있다면 바로 서입니다. 역지사지입니다. 군자는 자기에게서 찾고 소인은 남에게서 찾는다. 군자는 잘못의 원인을 자기에게서 찾으려고 노력하지만 소인은 타인에게서 찾으려 한다고 했습니다. 타인을 책망하거나 원망할수록 발전은 멀어져 갑니다. 스스로 되돌아보지 않는 사람은 점점 뒤처지게 됩니다. 아는 자는 좋아하는 자만 못하고 좋아하는 자는 즐기는 자만 못하다. 만일 지금까지 했던 일들이 즐겁지도 않고 좋아하지도 않았다면 많은 사람처럼 보통의 삶을 살았다는 말입니다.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살면 잘 사는 것이고 즐거운 일을 하면서 살면 행복하게 사는 것입니다. 날씨가 추워진 뒤에야 소나무와 잣나무가 다른 나무보다 늦게 시드는 것을 알 수 있다. 나라가 어지러울 때 영웅이 나타나고 집안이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인물이 나온다. 평상시엔 누구나 착실한 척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막상 어렵고 힘든 시기에 지조를 지키면서 헌신할 수 있는 사람은 드뭅니다. 고난과 시련에 이르러서야 사람의 진가가 드러난다는 것을 말한 것입니다. 이익에 따라 행동하면 원한을 사는 일이 많아진다. 공자는 눈앞의 이득을 보면 의를 생각하라고 말했습니다. 인자나 군자는 자신의 물질적인 이득보다 모든 사람을 잘 살게 하는 인덕을 앞세웁니다. 실천하지 못할 말은 하지도 말라. 옛 사람들이 말을 함부로 하지 않은 것은 실천이 따르지 못할 것을 부끄러워했기 때문입니다. 재능보다는 인격이다. 만약 주공처럼 훌륭한 재능을 지니고 있다 하더라도 교만하거나 인색하다면 그 나머지는 볼 것도 없다. 아무리 재능이 출중해도 인격이 갖추어져 있지 않으면 평범한 사람만도 못하다는 뜻입니다. 서두르지 말고 작은 이익을 돌보지 마라. 빨리 하려고만 하지 말고 작은 이익을 보려고 하지 마라. 빨리 하려고 하면 달성하지 못하고 작은 이익을 보다 보면 큰 일을 이루지 못합니다.
번지가 인에 대해 물었을 때 공자께서 인이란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하셨다. 평소에는 공손하고 일할 때는 공경하며 사람을 대할 때는 충심으로 해야 하는 것을 말한다. 인이란 어려운 일을 먼저 하고 이익은 나중에 생각하는 것을 말한다. 군자는 아홉 가지 생각을 해야 한다. 볼 때는 밝음을 생각하고 들을 때는 총명함을 생각하고 안색에는 온화함을 생각하고 용모에서는 공손함을 생각하고 말을 할 때는 진실함을 생각하고 일할 때는 공경함을 생각하고 의문이 생기면 질문을 생각하고 화가 날 때는 그 후에 닥칠 어려움을 생각하고 이득을 볼 때는 의로를 생각해야 한다. 군자는 오직 의로움을 따른다. 군자는 천하에 반드시 그래야만 한다고 고집하는 것도 없고 절대로 안 된다고 하는 것도 없으며 오직 의로움만을 따를 뿐이다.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면 그 진가를 알리게 된다. 지위가 없음을 걱정하지 말고 그 자리에 설 수 있는 능력을 갖추기를 걱정해야 하며 자기를 알아주지 않는 것을 걱정하지 말고 남이 알아줄 정도가 되도록 노력해야 한다. 인이 멀리 있겠는가? 내가 인을 실천하고자 하면 인은 나를 따르는 것이다. 인은 곧 인간애를 뜻하는 말이다. 그것은 성인이나 군자들만이 갖춘 것이 아니라 보통 사람들의 마음속에도 깃들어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누구나 인을 실천하길 원한다면 곧 인자가 될 수 있습니다. 군자는 마음이 평온하고 너그럽지만 소인은 항상 겁내고 두려워한다. 군자는 진리를 탐구하고 인애의 정신을 펼치고자 하는 사람이다. 정신적으로 수양이 되어 있고 부귀영화에 연연하지 않는 군자는 마음이 늘 편안하고 너그럽다. 이에 반하여 소인은 부조리한 방법으로 재물과 이권을 차지하기 위해 급급해한다. 정신적으로 수양이 안 된 소인은 늘 근심과 두려움에 쌓여 있다. 이렇게 수양 여부에 따라 사람의 마음은 크게 달라지는 것입니다. 때를 거르지 않고 부모님에게 식사를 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욱 중요한 것은 마음이다. 술과 음식을 부모님께 먼저 드시게 한다고 하여 효라 할 수 있겠는가? 공경하는 마음이 빠진다면 개와 말에게 먹이를 주는 것과 무엇이 다르겠는가? 혹여 부모의 잘못이 있을 때는 완곡하게 말씀을 드려야 하며 부모님의 뜻을 따르기에 다소 어려움이 있다 해도 가능하면 그 뜻을 어기지 말아야 한다. 또한 자식은 환한 얼굴을 보이지 말아야 한다. 환한 얼굴로 일하고 있는 자식을 보는 부모의 마음이 어찌 편안하겠는가. 집을 나서기 전에 어디를 가는지 언제 돌아오는지를 말씀드려야 하며 돌아와서는 잘 돌아왔다는 것을 꼭 알려야 한다.
예가 기본이다. 공손함도 예가 없으면 수고로움이 되고 신중함도 예가 없으면 두려워하는 것이 되며 용맹함도 예가 없으면 난폭한 것이 되고 정직함도 예가 없으면 박절한 것이 된다. 신뢰가 기본이다. 말이 진실되고 믿음직하며 행동이 독실하고 공경스러우면 비록 오랑캐의 나라에서라도 통할 수 있을 것이다. 말이 진실되고 믿음직스럽지 못하며 행동이 독실하고 공경스럽지 않다면 비록 고향에서라도 통할 수 있겠느냐? 예를 알지 못하면 사회에서 함께 살아가기가 어렵습니다. 자신이 중요한 것처럼 타인도 중요하다는 걸 아는 것, 타인의 입장으로 생각해 보는 것이 바로 인격이며 성숙한 인격을 지닌 사람은 예를 지킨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품격은 말에서 시작됩니다. 말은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듣는 게 더 중요합니다.